안녕하세요. 화천의 고추잠자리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제 이번 시간에는 그 월동 포장의 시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. 아직까지는 이제 날씨가 온난화가 돼가지고 아직까지는 저도 월동 포장을 안 하고 있어요. 이제 미리 하시는 분들은 산란을 조금 더 받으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저는 이제 사양을 같은 걸 안 하기 때문에 꿀장도 바빠가지고 사양을 못해서 먹이장을 샀어요. 이제 사가지고 지원을 해주려고 했는데 아직도 지원도 못했어요. 좀 바빠서 뭐 12시까지도 일하고 막 그래가지고 바빠서 못하고 아직까지는 시기가 아니에요. 제 판단 기준으로는 아직까지가 월동 포장 아직은 안 해도 됩니다. 조금 더 기다려도 돼요. 화천은 얼음이 얼었어요. 밖에 얼었는데 첫 얼음 얼었다 해도 안 얼어 죽으니까 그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. 좀 강하게 키우셔야 돼요. 강하게. 좀 강하고 건전하게. <laughs> 그리고 산에서 일하다가 지금 바쁜데 산에서 일하다가 지금 아들이 아파가지고 쓰러졌다 그래가지고 지금 병원에 왔는데, 마음이 영 좋진 않네요. 마음이 영 좋진 않고, 그리고 구독자님들께 부탁 하나만 드릴게요. 부탁. 지금 이 채널이 토종벌 고추잠자리가 한 2,000, 한 400명 가까이 돼가는 것 같아요. 너무 구독 눌러줘서 너무 고맙고요. 그리고 지금 다른 채널을 제가 일상생활 조경하는 거, 장비하는 거, 그 다음에 뭐 일하는 것들 다 영상을 담고 있어요. 근데 구독자가 24명이에요. 근데 한 10명 정도만, 1000명 정도만 채우면 또 괜찮아지거든요. 그래서 관심이 없더라도, 조경에 관심이 없고 포크레인에 관심이 없더라도, 아, 고추잠자리가 오늘은 이런 일을 하고 살았구나 하고 생각해주고, 구독만, 알람은 켜지 마시고 구독만 좀 부탁드려요. 채널 이름은 유니목 고추잠자리입니다. 유니목 고추잠자리 투투조경. 근데 유니목 고추잠자리만 쳐도 나와요. 유니, 그 유니콘 할 때 니은, 니은, 유니, 나무목 할 때 목, 유니목 고추잠자리. 검색창에다가 쳐서 하시면 나와요. 링크를 걸어 드리려고 해도 링크 걸면 그 주소가 잘 안 나와요. 안 나오기 때문에 링크를 걸어봤자 다시 또 찾아 들어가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유니목 고추잠자리에서, 죄송하지만 저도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한테 초보분들한테나 이렇게 이런 제 정보를 이렇게 많이 공유해 드리니까 구독 좀 한번 부탁드려요. 유니목 고추잠자리.
이 구독자는 말이죠, 돈 주고 살 수가 없어요. <laughs> 구독자는 돈 주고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친한 사람들 몇 사람은 이제 카톡으로 전송을 시켰는데, 여러분들이 2300명의 힘으로 여러분들이 한번 도와주십시오. 한 달 내에 구독자가 몇 명이나 될래나? 한 달 내에 글쎄 빠르면 좋은데 한 번만 좀 제발 구독, 유니목 고추잠자리 구독 좀 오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화천에서 고추잠자리였습니다.